유월의 진혼곡, 김점용. 해마다 6월이면 대학 시절 한 여인 생각이 납니다. 삼천포가 집인 그녀는 교문 앞에서 그녀 삼촌이 사장으로 있던 못 만드는 공장에서 경리 일을 하고 있었고, 그 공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나와는 자연스럽게 친해졌는데, 나보다 2살이 많은 그녀는 예쁜 얼굴에 애교까지 많아 공장 직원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았던 지금 말로 퀸카로 나는 공장 사람들의 질투 어린 시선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런 그녀가 휴일이었던 현충일 날 같이 어딜 가자는 말에 나름 데이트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약속 장소였던 제물포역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간에 맞춰 나타난 그녀는 오늘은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자기를 따라오라는 말과 함께 전철을 탔고 뭔가 심상찮음을 느낀다는 말 없이 그녀를 따랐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동작동 국립묘지, 지금의 현충원이었습니다. 그녀가 이곳을 찾은 이유는 오빠가 월남전에서 전사하여 이곳에 잠들었는데 집안의 외동아들로 결혼도 하지 못한 총각으로 생을 마감했었고, 그 충격으로 어머니마저 이듬해 세상을 떠난 가슴 아픈 사연을 담담히 들려주며 큰 눈에 가득 눈물을 머금은 모습에 그저 말없이 안아주는 것밖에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가슴이 답답함을 느꼈던 기억이 납니다. 그녀의 오빠가 잠든 묘지에는 계급과 이름, 전사한 날짜, 장소 등 간단한 글귀가 새겨진 묘비가 서 있고, 한평 남짓한 무덤은 나라를 위해 이역만리 타국에서 목숨을 바친 이를 위한 무덤치고는 왠지 초라한 듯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6월의 의미를 절실히 느낀 건 이때가 처음이었고, 이후 6월이면 그 친구의 생각과 함께 호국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6월이면 현충일과 6.25 등 나라에서 기념하는 날들이 많은 데다 TV, 라디오, 영화 등 매체에서 수많은 특집극이나 다큐멘터리들이 쏟아졌고, 이로 인해 6월에 관한 생각들이 많아졌습니다. 몇 해 전 KBS에서 현충일 기념 다큐멘터리로 국군 유해 찾기에 대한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2005년 6.25 전쟁 50주년 기념사업의 목적으로 시작된 사업으로 조국을 지키다 돌아가신 이름 없는 용사를 찾는 위대한 일을 하는 대한민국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에 관한 이야기였는데, 이를 통해 한국군 유해 9503기를 비롯하여 유엔군 유해 15기, 북한 및 중국군 유해 1009 등을 발굴하는 큰 일을 했다 합니다. 이렇게 선열의 유해를 찾는 국가는 미국과 우리나라 단 두 나라뿐이라고 하니 왠지 모르게 어깨에 힘이 들어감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다큐를 보면서 그 친구 오빠가 누워있었던 현충원의 모습과 대학 시절 추억이 교차하면서 복잡한 감정 속에서 하루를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또 화면에서 하얀 명주에 쌓여지는 이름조차 알지 못하는 백골을 보면서 문득 학창시절 즐겨 불렀던 노래 비목과 프랑스 국민가수 실비바르땅의 무명용사 생각이 납니다. 초연이 쓸고 간 깊은 계곡으로 시작되는 노래 비목은 1964년 중동부 전선의 백암산 비무장지대에서 육군 소위 한명희가 잡초 우거진 산모퉁이에서 이끼 낀 채 허물어져 있는 돌무덤과 함께 녹슨 철모가 뒹구는 무덤머리에 세워진 십자가 모양의 비목을 발견하고는 그곳에 누운 무명용사에게 바치는 헌시로 지난 70년대 학창시절을 보낸 사람들에게는 감동으로 다가왔던 노래였습니다. 또 하나의 노래 무명용사는 Love is Blue와 시바의 여왕 등의 히트곡을 불러 한국에서 가장 많은 팬을 확보한 샹송 가수 중 하나인 실비 바르땅이 불러 우리나라에도 널리 알려진 노래로 프랑스어는 몰라도 멜로디를 흥얼거렸던 노래였습니다. 호국 보훈의 달 6월, 신록의 6월을 맞으면서 오지 않을 일을 기다리다 눈물마저 메마른 가슴들의 고개를 숙이면서 젊은 시절 내 가슴을 아리게 한 그 친구와 아직 발굴되지 못하고 이 산하 어딘가에 누워있을 무명용사들, 그리고 오늘을 살고 있는 이 땅의 모두와 함께 이 노래를 들으면서 6월의 어느 하루를 보냈으면 합니다.